안녕하세요.
너무 빨라서 지금 애교 부려주세요.
못 봤어.
오빠야 가볼까요?
오빠야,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.
죄송해요. 애교하고 싶어요.
아, 죄송합니다.
자, 이제 저희 방이 이색 기네스 방인 만큼 도전해보겠습니다.
도전을.
입 안에 마시멜로 많이 넣기 시합인데요.
아, 너무 못생긴 거 아니야? 지연이 컸구나.
저 입 커요. 되게 크다니까요.
아, 해봐. 아, 너 진짜 크다. 벌써 벌 터질라 그래. 오, 이거 진짜 생각보다 너무 커서 하나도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? 응? 들어갔어? 이거?
약간 어수선한 분위기가 있었으니까.
말바보끼리 모여가지고 말이 안 됐어요.
대결을 얼굴 몰아주기를 해서 제일 잘 몰아주는 사람이 1등, 제일 못 몰아주는 사람이 꼴등으로. 그러면은 누구부터 할까요?
너 먼저. 하나, 둘, 셋.
둘, 셋.
시작. 1등 누구예요? 일단 은서 언니가 1등인 것 같아요. 아, 언니 어떻게 했어?
어?